아니, 소방기술이라면 우리가 중동 일 위인데 한국까지 갈 필요가 있어?
그러게, 부사장님이 이번에 한국에 직접 가신다고 하던데.
한국 가면 먹는 것도 그렇고 불편할 것 같은데.
한국 제품들이 품질도 좋고 기술력도 좋잖아. 지난번에 온 한국 본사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초청했나 봐.
그랬군. 그래서 부사장님까지 가시는구나. 그래도 한국까지 출장 가는 건 좀 귀찮네.
뭘 배우러 간다기보다 우리 기술을 시연하러 가는 건가 봐.
지난 구월 국제소방안전박람회가 열렸었는데요. 이때 중동 지역의 소방기업인 나프코사가 처음으로 박람회에 참가해서 화제가 되었었죠. 후타이파 하미디 나프코 부사장이 직접 참여해서 더 그러한데요. 이때 별 기대 없이 한국을 방문했다가 깜짝 놀랐다는 한 여성의 이야기를 재구성하여 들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 두바이에 살고 있는 메이사라고 합니다. 나프코라는 소방기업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남자 직원들이 많은 회사이죠. 제가 하는 업무는 초고층 건물의 화재 안전 시스템 및 에이아이를 활용한 즉각 대응 체계를 연구하는 일입니다. 이번에 컨퍼런스를 통해 이 기술을 소개하게 되어 함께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회사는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중동지방에서는 넘버원 소방회사입니다. 이번에 부사장님을 포함한 임원진을 모시고 한국 출장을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저는 오랜만에 출장이라 기대가 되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출장을 갈 때까지만 해도 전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잘 몰랐습니다. 카타르에서 아시안컵을 하며 한국에 대해 알게 되었지만 이전부터 알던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먼 한국으로 출장을 가는 게 다소 피곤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임원진들이 함께하는 출장이라 신경 쓸 게 더 많아서 그랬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국제소방안전박람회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기술을 보며 제가 너무 협소한 인식을 가졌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대구 엑스코에서 열린 국제소방안전박람회는 천삼백 개가 넘는 부스가 꾸려진 정도로 큰 규모의 행사였는데요. 별 기대 없이 둘러보던 박람회에서 제 관심을 끌었던 곳은 전기차 화재 진압 장비 소개 부스였습니다. 소방차가 진입하기 어려운 장소에서 전기차 및 충전시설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 어떻게 화재를 진압할지에 대한 논의가 최근에 큰 이슈거든요. 그래서인지 여러 바이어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전기차에 불이 나면 진압까지 얼마나 걸리고 비용은 얼마나 드는 겁니까? 하고 매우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전기차는 주행이나 충전 도중 화재가 발생하면 리튬이온 배터리의 열폭주 현상 때문에 진압이 매우 어렵습니다. 몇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화재 진압에 소요되는 시간까지 물어본 것입니다. 실내 부스에서 상담뿐 아니라 야외에서 실제로 전기차 화재 진압 시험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를 뚫고 물을 분사해 화재를 진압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이 장비는 소방대원이 진입할 수 없는 대형 물류센터, 화학공장 등 특수구조물이나 전기차에서 불이 나면 파괴 노즐을 관통시켜 십이 분 만에 불을 끌 수 있는 특수장치라고 했습니다. 화재 시 전기차를 수조에 담그는 방식은 유사했지만 이동성, 분사 방식이 업체에 따라 차이점이 있었는데요. 매립된 수조가 자동으로 올라와 차를 에워싸고 그 안을 물로 채워 배터리가 위치한 차량 하부를 물에 담그는 방식의 화재 진압 장비들도 보였습니다.
전기차의 내부 구조를 보여주면서 정확한 주수 위치를 설명하고 전기차 화재 진압 교육을 하는 소방청 부스도 있었는데요. 단순 전시 및 아니라 교육적인 효과도 톡톡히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직접 가기 힘든 장소에 화재를 진압하는 기술은 흥미로울 수밖에 없는데요. 옷을 입은 개 모양의 로봇이 앞다리를 들자 사람들이 탄성을 내뱉으며 매우 놀라했습니다. 험지를 다니기 힘든 바퀴 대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네 개의 다리를 장착한 로봇개였는데요. 열화상 카메라와 유해가스 센서 등 필요한 기능을 탑재하고 화재 감시 및 인명구조 기능을 할 수 있는 순찰 기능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로봇 기술을 소방화재 현장에 필요한 기술에 접목한 부분이 놀랍더군요. 첫날은 이렇게 둘러만 보아도 시간이 매우 많이 흘렀습니다. 내일은 제가 가장 관심 있는 최첨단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 화재 진압 로봇을 보기로 하고 숙소로 향했습니다. 다른 나라의 박람회를 가게 되면 일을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새로운 곳을 여행한다는 기분도 드는데요. 낮에 소방청 부스에서 만났던 직원분이 저녁을 함께 하자고 제안하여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부스를 둘러보던 독일 기자분도 함께 초대를 받았는데요. 갑작스러운 일정이었지만 저녁 시간에 자유여행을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되어 초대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에게 대구에서 가장 맛있는 맛집으로 초대한다고 하셔서 무척 기대했는데요. 아무래도 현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라 기대감과 설레임이 들었습니다. 호텔 숙소에서 잠시 쉬었다가 나가기로 했는데요. 약속 시간까지 잠시 시간이 있어 대구에 대해 검색해보기로 했습니다. 소방 박람회 사이트에서 대구와 관련된 관광정보까지 소개하고 있어서 정보를 얻는데 어렵지 않았는데요. 저는 저녁에 먹을 메뉴가 궁금해서 대구에서 유명한 맛집에 대해 검색해보려고 했습니다. 대구는 맛있는 음식이 많은 곳으로 유명한가 봐요. 대구의 열 가지 맛있는 음식들을 소개하고 있는 페이지가 있었습니다. 하나같이 다 낯선 모습의 음식들이더군요. 다 빨갛고 매워 보이는 음식들이라 한국인들은 매운맛을 좋아한다고 하더니 정말 그런 음식들이 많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녁에 먹게 되는 것도 이 중에 하나일까 궁금하면서도 먹어볼 용기가 나지 않아 괜히 저녁 식사에 간다고 했나 하는 후회도 되었습니다. 이름도 생소하고 무슨 맛일지 상상도 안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대감보다는 걱정이 큰 채로 저녁 식사 자리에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걱정하던 게 표정에 드러났는지 독일 기자 분인 레이나가 제 안부를 묻네요. 레이나는 저와 달리 한국 음식에 매우 관심이 많다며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진현 씨는 저희를 소고기를 파는 식당으로 안내했습니다. 원래 대구는 막창이 유명한데 돼지고기를 먹기 힘들 것 같아 소고기를 먹으러 왔다고 했습니다. 아, 제가 아랍권에서 와서 무슬림이라고 생각하셨나 봅니다. 제가 웃으며 전 아랍계 기독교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아무래도 아랍인은 무슬림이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진현 씨는 자신이 잘 몰라서 실수를 했다며 웃으며 그럼 오늘은 소고기를 먹고 내일은 막창에 도전해보자고 했습니다. 저희에게 대구에서 가장 맛있는 맛집으로 초대한다고 하셔서 무척 기대했는데요. 아무래도 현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라 기대감과 설레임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간 곳은 양념 소갈비를 파는 곳이었습니다. 요르단 국왕도 한국을 방문하셨을 때 된장으로 양념된 소갈비 구이를 드시고 반했다며 추천하는 음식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담이지만 십여 년 전에 압둘라 이세도 갈비에 반해 칠십오 인분이나 구입해서 포장해 갔다고 하네요. 뼈가 붙어있는 소갈비의 비주얼도 신기했는데요. 갈비를 구울 때 나오는 고기의 향과 양념의 향이 어우러져 굉장히 좋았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제가 이 향을 담아갈 수 있으면 담아가고 싶다고 농담을 했답니다. 예전에 한식당에 가본 경험이 있어 메인 요리를 주문하면 곁가지 음식들이 나온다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요. 공짜로 나온 반찬도 어쩜 이렇게 빛깔이 곱고 맛있는지요. 전 잡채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젓가락질이 서툴러 먹기는 조금 힘들었지만 식감도 너무 좋고 풍미가 좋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식사를 이어가니 분위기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좋았습니다. 제가 기대보다 큰 규모의 박람회라 놀랐다고 하자 진현 씨는 박람회가 시작된 데는 뼈아픈 사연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천삼 년 대구의 지하철 사고를 이야기하였는데요. 많은 시민이 희생된 대구 지하철 참사를 교훈 삼아 종합적 방재 기능의 확충과 소방행정 환경 발전, 그리고 국민의 안전의식 고취 및 세계를 향한 선진적 안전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이천사 년부터 개최되었다고 했습니다. 초기에는 소방본부별로 제품 설명회를 열거나 제조 판매 업체별로 전시하던 것에서 전국의 소방장비를 통합하여 품평회를 여는 방식으로 변화했다고 했습니다. 이십 년이나 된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놀라웠는데요. 사고는 잊혀지기 마련인데 큰 사고를 기억하며 안전의식을 고취하고 홍보한다는 게 무척 인상 깊었습니다. 안전한 나라 행복한 국민을 만드는 게 소방 관계자들의 바람이라는 말에 가슴이 뭉클해지더군요. 정신없이 고기를 먹던 레이나도 소방 박람회의 시작에 그런 사연이 있는지 몰랐다면서 놀라더군요. 독일에는 하노버 소방 안전 전시회가 유명한데 오 년 주기로 개최하는 세계 최대의 소방 전시회죠. 소방관이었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기자 생활을 하면서도 소방 관련된 전시회는 꼭 취재를 하면서 다닌다고 했습니다. 레이나는 한국의 로봇 기술이 화재 진압에 적용될 줄은 몰랐다면서 놀라웠다고 했습니다. 레이나는 특히 로봇개를 이야기했는데요. 사람보다 먼저 화재가 난 곳에 들어가 위험한 구조물 여부와 가스 농도를 측정하는 등의 역할을 하는 로봇인데 미국 박람회에서 봤다고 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한국은 재난 현장에 로봇을 투입한 사례가 적고 관련 기술 개발이 초기 단계였습니다. 진현 씨는 본인도 소방 로봇에 관심이 많다며 대화를 이어갔는데요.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를 할 수 있는 대형 드론에도 관심이 많다고 했습니다. 사람에게 이로운 기술의 발달은 너무 멋진 것 같다면서요. 대화가 이어지면서 저희가 고기를 먹는 것도 계속되었는데요. 아니 무슨 양념이 들어갔길래 이렇게 맛있는 걸까요? 테이블에서 직접 구워서 따뜻한 고기를 먹어서 그런지 더 맛이 좋았습니다. 제가 너무 맛있게 먹자 진현 씨가 사실은 대구에서는 뭉티기라는 것이 유명하다고 했습니다. 뭉티기라니 이름도 신기하네요. 호텔에서 검색하다 본 듯해서 진현 씨에게 검색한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붉은 소고기들이 접시에 담긴 사진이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신기한 비주얼이었지 맛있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레이나는 호기심이 많은 편인지 먹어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도 크게 먹어보고 싶지는 않았지만 궁금한 마음에 같이 가고 싶어졌습니다. 저희는 갈비집에서 나와 뭉티기집으로 향했습니다. 대구에서 손에 꼽히는 곳이라고 해서 기대가 컸는데요. 식당은 유명하다는 것에 비해 소박해 보였습니다. 대구 사람들은 다 여기로 모인 건지 줄이 무척이나 길었는데요. 저희 차례가 되어 자리를 잡고 앉았고 진현 씨는 익숙한 듯이 뭉티기 한 판을 주문했습니다. 생고기 한 판이 나왔습니다. 진현 씨는 얼마나 쫀득한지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는다며 접시를 뒤집어 보았는데요. 정말 떨어지지 않더군요. 함께 나온 소스도 처음 보는 것이라 궁금했는데요. 참기름에 고추와 마늘이 섞인 절인 것 같은 소스인데요. 전 젓가락만 짚고 선뜻 먹어보지 못했는데요. 레이나는 진짜 환상의 맛이라며 극찬했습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저런가 해서 저도 용기 내어 먹어봤는데요. 와, 이게 소고기라고요? 싱싱한 생고기를 특제 소스에 찍어 먹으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소주와 함께 먹으니 술도 잘 못하는 제가 술이 잘 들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레이나의 얼굴은 점점 뭉티기와 같은 얼굴색이 되었습니다. 한 판을 어느 정도 비워갈 때쯤 오드레기 반판을 추가해서 먹었는데요. 이건 익혀 나온 고기네요. 소의 힘줄이 있는 부위인데 오독오독 소리가 난다 하여 오드레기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연탄불에 구웠다고 하는데요. 연탄불이 뭔지 모르겠지만 불맛이 나는 고기 맛의 식감이 독특하고 맛있었습니다. 저희 테이블뿐만 아니라 옆 테이블 사람들도 친구들과 지인들과 삼삼오오 모여서 뭉티기에 소주를 마시는 모습을 보니 정겨워 보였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먹을 수 없을 만큼 배부르고 맛있게 먹은 후 다음날 만날 것을 기약하고 헤어졌습니다. 다음날 레이나와 함께 첨단 자율소방 로봇의 시연을 함께 보았는데요. 최첨단 기술을 탑재한 이 로봇은 위험하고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을 탐색하고 화재 원인을 식별하고 정확하고 신속하게 진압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으면서 실시간 결정을 내리고 복잡한 작업을 수행하는 로봇의 능력은 그야말로 혁명적이었습니다. 전에는 아무런 생각 없이 기술의 발전과 변화를 보았는데 어제 진현 씨에게 한국 소방 박람회의 유래를 듣고 난 지금은 다르게 보였습니다. 기술 혁신과 공공안전에 대한 한국의 의지를 보여주는 화재, 안전 분야의 인공지능과 로봇 공학의 통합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의무로 여겼던 소방안전기술의 발전과 한국 국민의 강인한 정신을 직접 목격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의 화재 안전기술 발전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소방기술 시연과 정보들에 대해 알게 된 것도 너무 의미 있었지만 전 어제 먹었던 대구 별미들이 생각났습니다. 진현 씨에게 오늘도 저녁을 함께 할 수 있냐고 물었더니 흔쾌히 좋다고 했습니다. 제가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으니 갈 수 있는 곳이 많아졌다며 말이죠. 그렇게 저희 셋은 저녁에 또 만났는데요. 진현 씨는 고심 끝에 골랐다면서 김치찜과 김치찌개를 파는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한국인에게 김치는 빼놓을 수 없는 소울푸드라 이 김치를 이용한 음식을 꼭 맛보게 하고 싶었다면서요. 레이나는 오늘도 소주 한잔 하는 거냐며 신나하더라고요. 어제 식사하는 테이블에 화로가 오고 고기를 직접 구워 먹는 것도 신기했는데 여기 김치찌개도 테이블에서 바로 조리해서 주시네요. 한국인들은 바로 익혀서 먹는 걸 좋아하는 듯합니다. 생고기가 김치와 함께 들어있는 것을 보고 이게 맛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점점 찌개가 끓고 익어가자 변하더군요. 진현씨가 여기는 밥도 라면도 무한으로 주는 곳이라고 해서 레이나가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은 인심이 너무 후한 것 같다면서요. 반찬도 공짜인데 밥도 공짜라니 라면을 먹어보고 싶었다며 한국 사람들은 라면을 많이 먹냐고 묻더라고요. 진현 씨는 다양한 라면이 있는데 간단하게 한 끼 식사로 라면만 한 게 없다면서 한국 사람들은 다 자신만의 레시피가 있을 정도로 라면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김치찌개가 익기 전에 김치찜이 먼저 나와서 먹어보았는데요. 잘 익은 김치는 부드러우면서도 매콤했고 돼지고기랑 함께 먹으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왜 진현 씨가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했는지 알겠어요. 그렇게 목살에 잘 익은 김치에 밥을 먹고 있는데 진현씨가 김이라고 하는 것에 먹어보라고 했습니다. 해조류 말린 건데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고요. 어제는 고기를 상추에 싸먹더니 오늘은 김을 밥에 싸먹네요. 한국은 쌈에 대한 음식 문화가 발달한 것 같아요. 이유야 어찌되었든 이 조합 너무 맛있습니다. 김을 이렇게 먹는 나라가 또 있을까요? 제가 너무 맛있게 먹자 진현씨가 선물로 한 박스 사주겠다고 하네요. 김치찌개가 익어가서 맛보았는데요. 전 고춧가루가 들어가 조금 맵긴 했지만 김치찜과는 또 다른 맛이 있었습니다. 찌개 끓이는 소리도 듣기에 좋았습니다. 부드러운 두부와 김치, 그리고 레이나가 기대했던 라면을 넣어 함께 먹으니 맛이 또 달라지네요. 그렇게 저희 셋은 또 맛있게 한 끼를 먹었답니다. 박람회에서는 소방기술에 대해 이야기하고 진지하게 일하다 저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함께 먹으니 더 가까워진 것 같네요. 계획된 일정을 모두 마치고 돌아가는 날 진현씨가 선물 봉투를 주었습니다. 정말 김 세트네요. 두바이에 맛있는 음식이 정말 많겠지만 김 먹으면서 한국 생각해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김뿐이겠어요. 처음에는 일상적인 출장이 될 거라고 여겼던 한국에서의 출장은 제게 너무 큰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뿐만 아니라 한국인들이 보여준 정과 정신의 문화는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교훈과 인연이 앞으로의 제 삶의 시야를 더 넓혀준 것 같아 감사한 마음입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한국에 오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